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산성과 염기성 그리고 산과 염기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칠판에 있는 표는 우리가 예전부터 산성, 염기성이라는 각각의 특성에 대해서 이미 학습을 해왔던 것들이거든요. 한번 표로 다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성은 어떤 특징이 있냐? 먼저 맛이 시다, 시큼하다, 신맛이 난다 이고요. 그리고 금속과 반응해서 예를 들어서 마그네슘과 같은 금속과 반응해서 수소기체를 발생시킨다 라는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탄산칼슘과 반응해서 이산화탄소 기체가 발생돼요. 그러니까 염산에다가 달걀 껍질을 넣으면 뽀글뽀글뽀글 기포가 생기면서 이산화탄소 기체가 발생되는 걸 볼 수 있거든요. 또는 염산에 분필가루를 넣어도 마찬가지로 뽀글뽀글 기포가 발생합니다. 산이라면 이런 공통된 특징을 가진다 이고요. 또 수용액에서 전류가 흐른다. 그 말은 우리가 앞에서도 했지만 전류가 흐른다는 건 항상 두 가지가 필요해 였어요. 두 가지 뭐였죠? 전하를 띤 입자가 이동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었어요. 자, 그런데 산성 수용액에서 전류가 흐른다는 얘기는 뭔가 전하를 띤 입자가 이동할 수 있다라는 뜻이죠. 어떤 게 있다? 아, 이온이라는 것이 바로 그 전하를 띤 입자이고 그 입자가 움직일 수 있으니까 전류가 흐른다라는 특징을 가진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염기성의 특징을 볼게요. 염기성은 쓴맛이 난다. 대표적으로 비누 같은 것들. 우리가 세수하다가 잘못해서 입에 넣으면 맛없다, 그치? 그게 염기성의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단백질을 녹이는 성질이 있어서 우리 비누칠할 때 미끌미끌거리는 거 염기성의 특징이다. 미끌거린다. 그리고 페놀프탈레인 용액, 이게 지시약이다, 그치? 지시약을 염기성은 붉게 바뀌게 하는 특징이 있다. 그 다음에 수용액에서 전류가 흐른다, 안 흐른다? 전류가 흐른다. 그 말은 무엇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 전하를 띤 입자, 이온이 존재한다 라는 뜻이 되겠어요. 아, 그러고 보니까 바로 산성과 염기성의 공통 성질은 뭐다? 공통 성질 두 용액 전부 수용액에서 전류가 흐른다. 각각 어떠한 이온이 존재한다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황산, 염산, 뭐 질산 이러한 산들은 산성이라는 공통적인 성질을 가질까? 수산화나트륨, 그 다음에 수산화 마그네슘과 같은 물질들은 또 왜 비슷한 염기성을 띨까? 그걸 이제 까닭을 정리해 보면요. 산성 수용액에는 산이라는 물질이 내놓는 수소이온 H 플러스가 공통적으로 존재해요. 그러니까 이제 산성 수용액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염산이 있죠. 염산은 물에다가 염화수소를 녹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염화수소가 물에 녹으면서 수소이온을 수용액에 내놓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수용액에는 이 수소이온이 둥둥 떠 있는 거죠. 물론 실제로는 수소이온이 물하고 반응해서 하이드로늄 이온으로 존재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앞으로는 하이드로늄 이온과 수소 이온을 서로 같은 뜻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쓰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염산이든 황산이든 수소이온을 공통적으로 내놓기 때문에 산의 종류가 황산이든 염산이든 다르더라도 공통적인 성질 가진다라는 거고요. 반대로 염기성 수용액에서는 염기가 내놓는 수산화 나트륨, 수산화 마그네슘들이 내놓는 수산화 이온이 OH- 수산화 이온이 공통적으로 존재한다. 따라서 염기의 종류가 다르더라도 공통적인 성질을 가진다. 그러니까 산성의 성질은 수소이온 때문에, 염기성의 성질은 수산화 이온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두 이온이 모두 존재하기 때문에 산성도 염기성도 모두 전류는 흐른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라면 이제 새로운 부분으로 넘어가서 바로 산염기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정의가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두 가지를 배울 거예요. 첫 번째는 아레니우스라는 과학자가 정한 산염기 정의고요. 이거 배우고 나면 다음 시간에는 브렌스테드 로리라는 두 명의 과학자가 정한 산염기 정의가 있어요. 그걸 배울 거고요. 우리는 이제 우리 고등학교 때는 그 두 가지를 배울 건데, 먼저 아레니우스, 사실 많이 들어본 과학자일 텐데 아레니우스의 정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요, 산을 이렇게 정의했어요. 수용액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수소이온 H 플러스다, 그치? 자신이 가지고 있던 수소이온을 내놓는 물질을 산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볼게요. HCl, 염산, H2SO4, 황산. 아레니우스에 따르면 이러한 물질들은 산이라고 얘기했어요. 왜? 물에 녹았을 때 자, 수용액이라고 했으니까 물에 녹인 거죠. 물에 녹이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이온화가 됩니다. 이온화. 이온화 될 때 무엇을 이온으로 만들면서 이온화가 되냐? 바로 수소 이온을 만들면서 이온화가 돼요. 이것을 이 물질이 수소 이온을 내어놓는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염산도 황산도 공통적으로 수소 이온을 수용액 속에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이게 바로 산이다 라고 얘기했고요. 이때 이 수소는 반드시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던 수소여야 해요. 황산의 경우에는 H2SO4이기 때문에 수소 이온 두 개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산의 경우에는 물에 녹아서 수소 이온 H 플러스와 나머지 종류가 다른 이유는 이 음이온의 종류가 다르기 때문이죠. 종류가 서로 다른 음이온으로 이온화한다라는 거. 자, 이게 산이다. 누가 정의한 산이다? 아레니우스라는 과학자가 정의한 산이다. 우리한테 제일 익숙한 개념이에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염기를 뭐라고 정의했는지 보겠습니다. 자, 염기는요, 수용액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수산화 이온 OH- 를 내놓는 물질을 염기라고 정의했어요. 그래서 NaOH, KOH2, 수산화 나트륨, 수산화 칼슘인데요. 이것들이 역시 이온화가 됩니다. 물에 녹으면 서로 다른 각각의 양이온이 존재하고 공통적으로 무슨 이온? 수산화 이온을 이렇게 내어놓는다라는 거죠. 이렇게 물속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수산화 이온을 이온 형태로 내어놓을 수 있으면 이 물질들이 염기다라고 정의를 했다는 겁니다. 자, 그림으로 한번 볼게요. 자, 먼저 HCl. 이거는 상태가 기체고요. 가스 상태. 기체 상태일 때 HCl은 염산이라고 부르는 게 아니라 염화수소라고 불러요. 자, 지금 현재 기체 상태인데 이거를 기체가 날아가지 않게 잘 가둔 상태에서 물에 녹여요. 물에 굉장히 잘 녹거든요. 물에 녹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이온으로 존재한다. 이렇게 이온으로 존재하면서 수소 이온을 내어 놓으니까 염화수소가 산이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NaOH, 이건 흰색 고체 가루라고 했어요. 얘를 물에 녹입니다. 그럼 NaOH 수용액이 되는 거죠. NaOH 수용액. 이때 이렇게 OH- 이온이 이렇게 생겨요. 그래서 얘가 염기라는 물질이다 라고 정의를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아레니우스 정의에 따른 산염기를 골라서 구분해보는 것까지 오늘 해볼 건데요. 이건 사실 이게 핵심이 뭐냐면 물에 일단 녹아야 되고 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수소 이온을 내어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HCl 있을 때 수소 이온이 떨어져 나와서 이온으로, 수소가 떨어져 나와서 이온으로 될 수 있는 수소만 선생님이 표시를 할게요. 여기 있는 이 수소, 그다음 여기 있는 수소, 여기 있는 수소는 떨어져 나오지 않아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는 OH가 떨어져 나옵니다. 여기는 안 떨어져 나오고요. 여기도 안 떨어져 나오고 얘는 OH가 떨어져 나오고 이렇게 반응을 시키면 떨어져 나오는 수소가 있고 안 떨어져 나오는 수소가 있어요. 이걸 안다는 조건 하에서 아레니우스 산과 염기를 구분해 보겠습니다. 아레니우스 산은 뭐다? 수소 이온을 내놓는 물질이에요. 따라서 HCl, HNO3, 염화수소와 질산이다, 그치? 여기까지가 아레니우스 산이에요. 나머지 CH4, 메테인, H2O, 물, 얘네들은 아레니우스 산이다, 아니다? 아니라는 거지. 수소를 포함하고 있지만 얘네들이 물에 녹아서 수소 이온으로 바뀌는 게 아닌 물질이기 때문에 두 물질은 아레니우스 산이 아니에요. 아레니우스 염기를 보겠습니다. 물에 녹아서 OH-를 내어놓을 수 있는 물질, 이 중에는 KOH, 그 다음에 NaOH, 이 두 가지가 아레니우스 염기고요. 나머지 여기 대표적으로 CH3OH가 뭐죠? 메탄올이다, 그치? 메탄올의 OH는 떨어져 나오는 OH가 아니에요. 그래서 역시 아레니우스 염기가 아닙니다. 따라서 아레니우스 산 염기 이렇게 구분하고 남은 것들 있죠. 메테인, 물, 메탄올, 암모니아, 그 다음에 염화 나트륨, 이런 동그라미 친 것들은 아레니우스 정의상 중성의 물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우리가 분명히 이렇게 산과 염기, 중성을 구분했는데 다음 시간에 배우는 브랜스테드 로리 정의에서는 또 바뀌어요. 그래서 오늘 확실하게 개념을 정리해 두길 바랍니다.